이화여대의 공식 영문 명칭인 이화워맨스 University. 이때 womens라는 표기는 학생 한 명 한 명을 모두 소중히 여긴다는 이화의 평등 정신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교의 장애 학생들은 정작 기본적인 이동권조차 보장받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을 이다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체장애를 가지고 있는 일부 학생들이 교내 이동에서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본교의 캠퍼스는 지리적 특성으로 경사가 심하고 계단이 많은 공간이 다수 존재해 비장애 학생조차 이동이 쉽지 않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길은 중앙도서관까지 올라가는 길입니다. 보이는 것처럼 매우 많은 계단과 높은 경사로 인해 휠체어를 타지 않은 저조차 이동하기 어렵습니다. 휠체어를 탄 학생들의 경우 아예 진입할 엄두조차 낼 수 없습니다. 또한 학생들은 조형예술대학과 음악대학, 기숙사까지의 이동에 대해서도 불편함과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가파른 산 쪽에 위치해 있어서 그 계단 올라갈 때마다 저도 힘든데 장애인 학우분들은 얼마나 올라가기 힘드실지, 휠체어로 혼자 이동하시기 정말 힘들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고 학교 내에서 혼자 이동하시는 장애인 학우분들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다른 대학들의 경우 장애 학생의 이동권을 위해 다양한 방안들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현재 고려대학교, 서울대학교, 성균관대학교 등의 대학들은 휠체어 리프트나 슬로프를 장착한 장애 학생 전용 차량을 운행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화여대의 경우 장애 학생을 위한 이동수단이 마련되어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화여대 제56대 총학생회는 지난 2차 정기협의체에서 관련 요구안을 제시했고, 학교는 셔틀버스 우선 탑승 대기줄, 교통약자 배려석 지정 등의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답했습니다. 그런데 본교에는 셔틀버스가 다니지 않는 계단이나 경사가 많습니다. 또한 셔틀버스에 전용 리프트가 설치되어 있지 않다면 해당 방안들이 실질적 도움이 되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이와 관련해 학교 측의 입장을 듣고자 본교의 장애학생 지원센터에 인터뷰를 요청했으나 선거를 앞두고 계획과 예산안이 확정되지 않아 공식 입장을 내기 어렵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한편 얼마 후 있을 총장 선거에 출마한 일부 후보는 배리어프리를 공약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총학선거에 출마한 후보들도 관련 공약을 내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공약들이 장애학우의 이동권 보장에 도움을 줄 수 있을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학생 개개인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미래사회의 리더로 길러내는 곳 이화. 신체적 차이가 학교 생활을 가로막지 않게끔 변화가 필요한 때입니다. EUBS 이다현입니다.